안녕하세요. 프로게이머 조성주 선수 엄마 황은정입니다. 우리 아들 예쁘게 봐주세요. 그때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고요.
모든 병력들이 다 올라왔습니다. 나머지 병력들 다 제거하면서 마루 조성주.
성주 꼭 우승할 거라고 기도도 많이 했고 성주를 믿었죠. 반대는 저는 되게 많이 했었고요. 공부도 워낙 잘했고 암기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공부 쪽으로 저는 밀어주고 싶었는데 게임도 워낙 학교 갔다 오면 맨날 다른 게임은 또 안 하더라고요. 스타크래프트만 하고 계속 그래서. 근데 게임을 워낙 또 잘하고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스쿨리그 이제 6학년 때 대회에 나가면서 성적을 조금 내줘서 적극적으로 밀어주게 됐죠. 항상 걱정되고요. 항상 미안하고 조금 어릴 때 이제 부모랑 떨어져서 있다 보니까 성주가 지금 키가 되게 작잖아요. 그런 건 이제 신경 못 쓰다 주다 보니까 이거 눈물 날란다. 항상 조금 마음이 너무 아프죠. 네. 집에 내려오면 일단은 마사지나 이런 거는 해주고요. 그리고 위에 있으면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써주니까 지금은 이제 파스를 택배로 보내주고요. 이제 병원 다니면서 이제 치료받으라고 하고, 항상 그런 거는 그냥 옆에서는 항상 못 챙겨주니까 그 점에 대해서 되게 미안해요. 그때는 고민 많이 했었어요. 학업이랑 이렇게 그거 되는 것 때문에. 무조건 이제 그때는 제 의견보다는 성주 의견을 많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성주가 그냥 하고 싶다 하면 그냥 엄마는 늘 믿는다고 많이 그렇게 해줬던 것 같아요. 지금은 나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성주한테 말은 안 했는데 그만두고 내려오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좀 믿어준 것 같아요. 네, 네. 네, 당연히 봤죠. 이신형 4대 0으로 이기고. 아, 오늘 성주 좀 되는 날이네 라고 <laughs> 느꼈어요.
그때 처음 옥션 갔을 때 이제 저희 친정 부모님이랑 갔는데 성주 입구에 성주 사진이 이렇게 다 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막 우시더라고요. 와, 성주가 그래도 이렇게 이제 유명하고 이렇게 많이 컸구나. 우리 손자 되게 대견하다고 하시면서 그걸 사진을 보시고 우시더라고요. 너무 지금은 가족의 뉴스거리죠, 완전 지금.
지금 조성주 모습 보면서 중학생 주탁 깔아라. 네, 여러분.
아유, 항상 밖에 나가서 손자 프로게이머 자랑하시고요. 매 경기 다 챙겨보시고 다른 선수 경기도 챙겨보시고 아나운서 이름도 졸졸 외울 정도로 성주한테 너무 관심이 많으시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성주 이겼다 하면 새벽에도 일어나셔서 항상 게임을 몇 번을 보고 주무시곤 하시죠. 선수는 거의 다 알고 있고요. 성주가 또 언급했듯이 이삭이 선수를 조금 미워했었죠. 예. 성주 내서 <laughs> 너무 조금 만만하게 보고 막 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삭이 선수를 조금 싫어했었어요. <laughs> 지금은 성주가 이길 것 같아요. <laughs> 경기는 다 보는데 저는 김준호 선수 되게 귀엽더라고요. <laughs> 성격 차분하고 착한 것 같아서 좋고요. 그리고 성주 팀 자체 선수들은 다 좋아해요. 네, 너무 착하더라고요. 병렬이도 그렇고, 네, 다 팀, 네, 진에어 팀 애들을 다 좋아해요. 너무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둘째 딸내미는 조준혁 팬이랍니다. 너무 잘생겼대요. <laughs> 우리 아들 조성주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엄마한테는 든든한 아들이고 또 반면에는 안쓰럽고 못 챙겨줘서 미안하고 양쪽으로 양면이 있는 양면에 그게 있는데 하여튼 지금 너무 잘해줘서 성주 너무 고맙고 항상 손목 어깨 관리 잘해줬으면 좋겠고 아프지 말고 이번에도 꼭 우승 한번 우승 쭉쭉 했으면 좋겠다. 아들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조성주 삼촌 황재은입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였을 거예요. 4학년 겨울 방학인가? 어느 날 갑자기 동생이 와가지고 자기 아들 스타크래프트를 너무 잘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하고 한번 붙어보지 않겠냐고 이렇게 한번 말을 하는데, 그래서 성주하고 저하고 이제 동생 식구하고 같이 PC방에 가서 이렇게 성주 하는 게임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성주 게임 하는 게 4학년 치고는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봐도 이 애가 재능이 있다고 그때 생각하게 되었고, 이렇게 엄마한테 한번 그쪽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권해주게 되었어요. 아, 너무 좋은 기회였는데 이걸 입단을 시켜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이 성주 손목을 놔두고 조금 더 성주 미래를 보고 생각해야 되는지, 그때 판단으로서는 좋은 기회지만 성주 손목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성주가 그 병원 다니면서 3개월 동안 치료를 한다고, 그때 SK 못하게 된 것 같아요. 성주야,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생각해. 너무 잘하고 있다. 이제 19살이니까 네가 생각하는 게 잡히고 하면 더 잘할 거라 생각하고, 삼촌이 딱 걱정하는 거는 성주가 몸이 조금 많이 약해가지고 좀 이렇게 컨디션 관리나 이런 게 너무 좀 안 되는 것 같아. 그런 것만 신경 써서 해주면 다른 건 특히 내 성주한테 바랄 건 없는 것 같아. 성주 화이팅!